필터 안 써요 박봄, 왕눈 플러스 브이라인 자랑. 배경은 구불구불. 그룹 투애니원 박봄이 셀카로 근황을 전했다. 박봄은 일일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박봄 나들이 사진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다. 공개된 사진 속 박봄은 핑크빛 메이크업을 한 모습이다. 넓은 면적으로 칠한 블러셔가 눈길을 사로잡는다. 입술에는 쨍한 분홍색 제품을 발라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더했다. 박봄은 단발머리를 소화했다. 바람에 휘날리는 듯한 머리가 청순미를 배가시켰다. 그는 윙크하며 입술을 내미는가 하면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커다란 눈을 과시했다. 그는 한쪽 어깨만 노출된 의상으로 패션 센스를 뽐냈다. 이어 액세서리로 패션에 포인트를 주었다. 박봄의 귀에는 큼지막한 명품 시사 귀걸이가 자리 잡고 있다. 셀카 보정이 의심되는 정황이 포착되기도 했다. 턱선 부근의 배경이 휘어진 것. 앞서 박봄은 보정 필터 사용 의혹에 필터 안 써요라며 해명했다.